안녕하십니까. 봄이 찾아오고 움튼 새싹이 반가운 요즘입니다. 각 학교에는 이 새싹처럼 새 학기를 시작한 학생들의 설렘이 가득한데요. 그 설렘을 담은 인천교육뉴스 시작합니다. 새싹이 잘 자라 열매를 맺기까지 많은 관심과 사랑이 필요하죠. 그건 청소년기 학생들도 마찬가지인데요. 인천광역시교육청과 인천지방경찰청이 새 학기를 맞아 특별한 캠페인을 열었습니다. 포돌이와 포순이가 등교하는 학생들을 반갑게 맞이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신학기 학교폭력 예방활동을 위해 나섰는데요. 홍보물을 학생들에게 친근하게 나눠주며 행사의 취지를 알렸습니다. 인주중학교를 시작으로 실시된 이번 캠페인은 인천광역시교육청과 인천지방경찰청이 함께 나서 학생들의 즐거운 학교생활, 폭력으로부터 안전한 학교 만들기, 폭력의 심각성을 인식하는 좋은 계기였습니다. 어깨띠를 활용해 학교폭력 예방에 관한 메시지를 전하는 것은 물론 학교폭력 예방법과 학교폭력 신고전화 일일칠을 홍보하는 등 학교폭력 근절을 위해 다양한 노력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캠페인에 참여한 교육청과 경찰서, 학교 관계자들은 앞으로도 꾸준히 학교폭력 예방 캠페인을 실시해 우리나라의 미래가 될 학생들이 안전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우리 아이가 끼니 거르지 않고 잘 먹고 있는지, 바로 이게 학부모들의 큰 걱정 중 하나죠. 인천광역시교육청은 학부모의 부담 경감 및 차별 없는 교육복지 실현을 위해 올해부터 중학교 무상급식을 전면 실시했습니다. 참 반가운 소식 두 번째 뉴스입니다. 이천십칠 년 올해 새학기부터 인천의 모든 중학교에 무상급식이 전면 시행됐습니다. 학생들의 교육은 물론 먹을거리도 책임을 다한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이미 전국 열일곱 개 시도 중 서울, 경기를 포함한 열 개 시도는 중학교 무상급식을 전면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에 인천시 교육청에서는 지난 이천십사 년부터 중학교 전면 무상급식을 위해 각 기관별 부서별로 활발한 교류와 협의를 통해 단계적으로 준비해왔습니다.
드디어 결실을 맺게 된 무상급식 예산 오백구십일억 원은 인천광역시교육청이 삼백오십억 원, 인천광역시가 백삼십칠억 원, 군구는 백억 원을 부담해 관내 백삼십오 개 학교 팔만 오백팔십팔 명 전체 학생이 혜택을 받을 예정입니다. 중학교 무상급식 전면 실시로 인해 학부모들은 자녀들의 안전한 먹거리 제공 및 일 인당 한 해 칠십사만 원의 경제적인 부담 또한 줄어들게 됐습니다. 교육부에서는 매년 이십여 차례 전국을 방문하며 학부모들을 대상으로 교육 콘서트를 열고 있는데요. 올해 그 두 번째 콘서트가 인천에서 열렸습니다. 교육에 관한 깊은 관심과 고찰이 있었던 그곳으로 가보시죠. 인천학생교육문화회관 강당이 육백여 명의 학부모들로 꽉 채워졌습니다. 오늘 이곳은 이천십칠 찾아가는 학부모 콘서트가 열리고 있는 현장입니다. 이번 콘서트에서는 인천 지역의 학부모들을 대상으로 학부모의 교육에 대한 불안감과 궁금증 해소, 바람직한 자녀교육법을 주제로 강연과 토론이 이어졌습니다.
기본적으로 학교 교육이 학교에서 이루어지긴 하지만 학부모들의 지원과 성원이 없이는 학교 교육이 제대로 될 수가 없습니다. 이 학부모 콘서트가 교육부, 교육청, 그리고 학부모들의 일종의 협업의 장, 공유의 장이 될 것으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특히 이번에 학부모 콘서트는 중학교 자유학기제와 이천십오 개정교육과정을 논의하는 장이고요. 특히 최근에는 사 차 산업혁명과 관련하여 교육에 관한 논의가 아주 많습니다. 그와 관련해서 어머니들이 궁금점도 많이 있을 것으로 사료가 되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기조 강연을 하고 있는데요. 그 기조 강연에 이어서 교육부 장관과 그다음에 전문가와 학부모들 간의 토론을 통해서 어머니들이 궁금하셨던 거, 자녀 교육을 위해서 꼭 알아야 될 거, 아니면 공유할 내용, 이런 것들을 공유함으로 해서 어, 어머니들과 아이들과 그다음에 선생님들이 서로 협업해서 우리가 교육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학부모는 물론 교육부 부총리, 교육 전문가와 인천의 교사 등이 참여한 이번 콘서트는 일부에서 송길영 다음소프트 부사장이 시대별 직업과 미래 직업 환경의 변화를 제시했습니다. 송 부사장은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 미래 사회 인재 양성을 위해 학부모는 학생들에게 창의적인 역량과 협력을 키워줄 것을 제안했습니다.
이어지는 이 부 행사에서는 오늘 우리의 교육, 공부의 재발견, 미래교육의 희망 공감 등 세 가지 주제로 토크 콘서트가 진행됐습니다.
저희 학부모 입장에서는 학교 안에서 많은 활동을 통해서 얻는 정보들도 있지만 그렇지 못한 점들도 많거든요. 근데 이런 이제 콘서트라든지 이런 많은 자리들이 마련이 되면 평소에 알지 못했던 정보들을 얻게 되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저희 아이들한테 좀 더 많은 관심을 기울이게 되는 계기가 되는 것 같아요.
이를 통해 교육부와 인천광역시 교육청의 정책 방향을 안내하고 전면 시행되는 자유학기제의 다양한 운영 사례를 소개, 아울러 행사장 밖에는 자유학기제와 이천십오 개정 교육과정 내용이 전시돼 교육에 관한 다양한 궁금증을 해소하는 시간이 됐습니다. 이번 뉴스는 인천 북부 지역에 관한 소식입니다. 새 학기를 시작하면서 교장, 교감 등 학교 관리자들이 함께 모여 희망 북부교육 구현을 위한 토론회를 열었다고 합니다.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교장, 교감을 비롯한 관계자 백오십여 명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그곳은 바로 이천십칠 년 올해 희망 북부교육 구현을 위한 교육나눔 토론회장입니다. 민주적 소통과 공감, 참여를 통해 학교의 현안 문제를 논의하고 학생 중심 교육을 위한 학교와 교육지원청의 역할을 다시금 되돌아보고 새롭게 설계하기 위한 자리입니다. 이번 토론회는 올해 신규 및 변경 사업을 함께 공유하고 지구별 장학협의회 운영 우수 사례 나눔, 교육의 본질과 리더십 이해를 위한 인문학 특강, 학교 토론 문화 활성화 방안에 대해 고찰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이번 토론회에서 나온 의미 있는 의견들은 현장과 충분히 소통해 지원책을 마련하는 것은 물론 희망과 행복이 넘치는 교육 환경을 만들어가기 위해 끊임없이 대화하고 소통해 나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에 거주하는 외국인이 이백만 명 시대, 우리는 다양한 방법으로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책으로 세계와 소통하는 뜻깊은 자리가 있어 찾아가 봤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변 곳곳에서 많은 외국인들을 만나게 되죠. 우리나라 거주 외국인 이백만 명, 그중에 다문화를 이룬 가정은 삼십만 명이나 된다고 합니다. 언어와 문화가 다른 사람들이 모여 어우러져 살아가는 것은 많은 노력과 배려가 필요한 일입니다. 인천광역시 연수도서관은 문화체육관광부 주관 다문화 프로그램 공모에 선정돼 연수구 건강가정 다문화 가족지원센터와 업무 협약식도 가졌습니다. 특히 연수도서관에서는 책에서 만나는 세상이라는 주제로 그림책을 통해 세계 다양한 나라의 문화를 이해하고 서로를 존중하는 마음을 길러주는 시간을 오는 칠, 팔월을 제외하고 십일월까지 매주 월요일에 운영할 예정입니다.
집에서 다문화 가정에서 애를 키우면서 어린이들에게 책 읽어준 게 너무 어렵고 힘들게 느껴졌는데 오늘 도서관, 도서관과 다문화 가족 지원센터에서 이런 프로그램을 마련해줘서 너무 도움이 됐고요. 그리고 애들이랑 세계를 같이 알아가지고 여러 나라 문화 알아가는데 큰 도움이 돼서 너무 감사합니다.
연수도서관은 이번 프로그램을 시작으로 다문화 가정을 위한 다양한 교육을 할 수 있는 활동 기반을 다졌으며 다문화 프로그램의 원활한 운영을 위해 교육 장소 제공 및 홍보 지원을 추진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모든 것이 새롭게 시작하는 봄, 그 봄이 만발하고 있습니다. 시작하는 첫걸음은 긴장되고 설레지만 그 걸음이 있기에 더욱 보람찬 하루를 살게 되는 게 아닐까 합니다. 여러분의 오늘 하루도 그리고 이 봄도 활짝 피어오르시길 바라면서 모두가 행복한 교육을 만들어가는 오늘의 인천교육 뉴스를 마치겠습니다.